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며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436장을 찬송하며 예배 자리로 나가겠습니다. 찬송가 436장입니다. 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은 몸, 옛 것은 지나고 새 사람이로다. 그 생명 내 맘에 강같이 흐르고 그 사랑 내게서 해같이 빛난다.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주 안에 감추인 새 생명 얻으니 이전에 좋던 것 이제는 값없다. 하늘의 은혜와 평화를 맛보니 찬송과 기도로 주 함께 살리라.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산천도 초목도 새 것이 되었고 죄인도 원수도 친구로 변한다. 새 생명 얻은 자 영생을 누리니 주님을 모신 맘 새 하늘이로다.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주 따라가는 길 험하고 멀어도 찬송을 부르며 뒤따라가리라. 나 주를 모시고 영원히 살리라. 날마다 섬기며 주 함께 살리라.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아멘. 오늘 같이 보실 말씀은 레위기 3장 1절부터 17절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 레위기 3장 1절부터 17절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이 만일 화목제의 제물을 예물로 드려서 소로 드리려면 수컷이나 암컷이나 흠 없는 것으로 여호와 앞에 드릴지니
그 예물의 머리에 안수하고 회막문에서 잡을 것이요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은 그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릴 것이며
그는 또 그 화목제의 제물 중에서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지니 곧 내장에 덮인 기름과 내장에 붙은 모든 기름과
두 콩팥과 그 위에 기름 곧 허리 쪽에 있는 것과 간에 덮인 꺼풀을 콩팥과 함께 떼어낼 것이요.
아론의 자손은 그것을 제단 위에 불 위에 있는 나무 위에 번제물 위에서 사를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만일 여호와께 예물로 드리는 화목제의 제물이 양이면 수컷이나 암컷이나 흠없는 것으로 드릴지며
만일 그의 예물로 드리는 것이 어린 양이면 그것을 여호와 앞으로 가져다가
그 예물의 머리에 안수하고 회막 앞에서 잡을 것이요 아론의 자손은 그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릴 것이며
그는 그 화목제의 제물 중에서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지니 그 기름 곧 미골에서 밴 기름진 꼬리와 내장에 덮인 기름과 내장에 붙은 모든 기름과
두 콩팥과 그 위에 기름 곧 허리 쪽에 있는 것과 간에 덮인 꺼풀을 콩팥과 함께 떼어낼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을 제단 위에서 불사를지니 이는 화제로 여호와께 드리는 음식이니라.
만일 그의 예물이 염소면 그것을 여호와 앞으로 끌어다가
그것의 머리에 안수하고 회막 앞에서 잡을 것이요 아론의 자손은 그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릴 것이며
그는 그 중에서 예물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지니 곧 내장에 덮인 기름과 내장에 붙은 모든 기름과
두 콩팥과 그 위에 기름 곧 허리 쪽에 있는 것과 간에 덮인 꺼풀을 콩팥과 함께 떼어낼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을 제단 위에서 불사를지니 이는 화제로 드리는 음식이요 향기로운 냄새라. 모든 기름은 여호와의 것이니라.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는 기름과 피를 먹지 말라. 이는 너희의 모든 처소에서 너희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이 자리 예배 자리로 불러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세상에 풀어지는 어둠을 보고 있노라면 하나님의 공의가 무너진 것 같은 두려움이 몰려옵니다. 주님, 이 두려움의 어둠을 물리쳐 주사 예배 자리를 지킬 수 있는 은혜 허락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주님의 말씀 앞으로 나아갑니다. 우리의 피난처이자 안식처인 주님께 나아가오니 주님의 빛나는 영광으로 감싸 안아 주시옵소서. 새벽 예배 시간을 주님이 사용하실 것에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다들 잠 좀 주무셨을까요? <laughs> 우리 대한민국을 향한 걱정 때문에 잠을 설치신 분이 많으실 거라 생각합니다.
민주주의의 꽃인 선거가 악인들의 손에 묶여져 암묵적으로 불의를 행하는 나라를 넘어서서 이제는 눈에 보이는 불의를 행하는 나라가 되었다는 것에 많은 분들이 분노하며 대한민국의 죄를 자복하며 회개하는 밤이었을 것입니다. 잠을 못 자는 어둠의 시간 속에서 주님을 간절히 찾고 있는 하늘마음 성도들 기도의 소리를 통해서 오늘도 해가 떠올랐듯이 하나님의 때가 더 확실하게 더 밝게 드러날 것입니다. 주가 이 땅의 모든 것을 들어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실 것입니다. 어둠이 짙을수록 더 빛은 강하고 강력하게 이 땅을 비출 것입니다. 주님의 영광을 경배하고 주님의 공의가 우리를 통해 세상에 풀어질 것을 믿음으로 선포하며 오늘 말씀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레위기 3장의 말씀으로 화목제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이 적혀져 있습니다. 우리에게 오늘 이 말씀을 주신 이유가 무엇일까 고민 고민하다가 결국 지금 대한민국이 놓치고 있는 것이 화목제에 대한 부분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화목제는 다른 제사와는 다르게 자발적인 감사를 전제로 드리는 제사입니다. 하나님은 대한민국의 모든 교회들을 축복하사 영적, 경제적인 복을 내려주셨습니다. 하지만 많은 교회들은 자신이 받은 은혜를 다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자발적인 감사가 아닌 나의 나라, 나의 기업, 나의 대한민국을 세우기 위해서 하나의 도구로서 교회를 사용했습니다. 이 선거의 시즌을 보며 많은 정치인들이 종교를 사용해 자신의 정치 뒷배를 채우려는 것을 보았을 때 요한계시록에서 풀어진 세상 권세자와 영적 권세자가 힘을 모아 하나님 나라를 대적한다는 말씀 그대로 이루어진 것을 눈앞에서 보게 되었습니다. 대한민국은 하나님이 특별한 은혜를 통해 지켜주신 나라입니다. 이 은혜는 나의 나라를 세워서 하나님 나라의 걸림돌이 되려고 주신 것이 아닙니다. 자발적인 감사를 통해서 이 세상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인정하며 하나님의 나라에 동참케 하는 부르심을 이 대한민국에 새겨놓았기에 은혜를 부어주신 것입니다. 어두운 국가적 상황을 통해 많은 성도들이 깨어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는 자들이 점차 늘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월요일 기도회 때 담임 목사님이 선포하신 말씀처럼 충분한 수가 모이면 하나님은 지체 없이 하나님 나라를 위해 세상의 모든 벽을 허물어 버리실 것입니다. 세상의 리더가 악하다 하면 하나님은 불로 이 나라를 깨우실 것이고, 선하다 하면 은혜로 이 나라를 깨우실 것입니다. 대한민국이 어떠하던 하나님은 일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화목제에 대한 말씀은 마지막 때 구원되고 깨어난 성도들로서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 다시 점검해주는 말씀인 것입니다. 마지막 때를 살아내는 우리 하늘마음 교회의 가장 기초이자 가장 중요한 화목의 대상이 누구십니까? 공동체 속에서 내 옆에 있는 지체입니까? 아니면 하늘마음의 메신저이신 담임 목사님이십니까? 본문 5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아론의 자손은 그것을 제단 위에 불 위에 있는 나무 위에 번제물 위에서 사를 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5절의 말씀에서 번제물 위에서 살을 찌니, 레위기 1장에서 나오는 번제물, 즉 인간의 죄를 전가해 죽임당한 제물을 뜻합니다. 화목제가 공동체 구성원들과 제물을 나누어 먹는다 하여 인간의 공동체의 화목이 우선시되는 제사가 아닙니다. 하나님과의 화목이 전제가 되어야지 공동체가 화목을 나눌 수 있다는 것입니다. 대속의 번제물 위에 화목의 제물이 태워진다는 것은 죄로 인해 끊어졌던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것이 먼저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예비한 요한의 선포와 예수님의 사역을 시작하며 부르짖었던 동일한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입니다. 죄를 자복하고 회개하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가까워진 자들에게 천국의 영광이 보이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관하지 않는 화목은 인간이 스스로 자신의 힘으로 쌓은 화목이라는 바벨탑일 뿐입니다. 감사의 제물을 공동체가 나누어 먹는다는 것은 하나님과의 화목이 풀어지고 그 기름이 흘러넘쳐 공동체로 흘러가는 어노인팅의 원리입니다. 많은 기독교인들이 착해야 된다, 평안함을 뿌리고 다녀야 된다는 미혹에 빠져서 살아갑니다. 빛과 소금이 되라고 말씀하신 것을 통해 세상에서 착하게 윤리적으로 바른 삶을 살아가려고 노력합니다. 육과 혼만으로는 그 삶을 살아갈 수 없습니다. 영이 도와주지 않는다면 빛과 소금이 되라는 말씀에 조금도 근접하지 못한 삶을 살아갈 것입니다. 왜냐? 빛은 내가 비추는 것이 아닌 하나님의 빛을 반사해내는 것이고, 세상을 부패하지 못하게 소금의 역할은 나를 통해 하나님의 공의가 풀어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빛이 되고 내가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것이 아닌 내 안에 성령님이 나를 주장하기 때문에 이 모든 것이 가능한 것입니다. 현재 우리나라의 상황은 내가 하려고 했고 내가 만들려고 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직접 대한민국의 뿌리를 흔드시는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부르심을 가리고 성도들을 미혹하고 있는 모든 헛된 평화와 거짓 평화는 예수님의 보혈의 권세로 완전히 무너질지어다. 아멘. 본문 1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만일 화목제의 제물을 예물로 드리되 소로 드리려면 수컷이나 암컷이나 흠없는 것으로 여호와 앞에 드릴지니.
아멘. 이제 자발적인 감사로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1절에서 소개되는 제물은 소입니다. 시간상 읽지는 않겠지만 6절과 12절을 눈으로 보시면 양과 염소가 소개되어 있습니다. 앞서 5절을 설명할 때 하나님과의 화목이 풀어져야 공동체 안에 화목이 풀어지는 것을 말씀했습니다. 인간의 화목은 단순히 육을 채우는 행위, 즉 먹는 것으로 풀어지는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요번 주 주일에 12주년 예배가 끝난 뒤에 권사님들의 손을 통해 육이 채워진 하늘마음교회 안에 화목이 풀어지는 경험을 해보셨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인간을 정말 잘 아시기 때문에 화목제에 쓰인 모든 제물은 작은 짐승이 아닌 적어도 10명 이상이 먹을 수 있는 큰 짐승을 잡으라 명령하셨습니다. 섬세한 하나님의 명령은 짐승의 크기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양과 염소가 잡히는 곳은 본문 8절과 13절을 눈으로 보시면 회막 앞에서 잡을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본문 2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그 예물의 머리에 안수하고 회막 문에서 잡을 것이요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은 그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릴 것이며.
아멘. 소만 유일하게 회막 문에서 잡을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회막 앞, 회막 문, 크게 차이가 없다라고 이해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화목 제물로 가져온 모든 소와 양과 염소는 흠이 없는 상태로 유지되어야 합니다. 소같이 큰 짐승이 회막 안으로 들어온다면 상대적인 소의 크기 덕분에 흠이 날 가망성이 높아집니다. 섬세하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자발적인 감사가 제물의 흠으로 인해 끊어질 것을 염려하셨기 때문에 회막 문에서 잡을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서 특별할 것 없고 일상의 평범함 속에서도 하나님은 섬세하게 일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모든 상황 가운데 하나님의 섬세하신 역사를 찾아내시는 하늘마음 성도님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삶을 들어서 사용하고 계십니다. 나 홀로 세상과 사단 마귀의 계교와 싸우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보다 먼저 섬세하신 하나님은 우리의 길을 예비하셨고 하나님의 큰 그림을 보여주셨습니다. 현재 암울한 상황 혹은 회피하고 싶은 상황 가운데 계신 성도님들이 계시다면 그 상황을 통해 섬세하게 나를 위해 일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찾아내시는 주의 이름을 찾아내시는 성도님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언제나 나와 동행하고 계시며 예비하시는 하나님을 찾아내시는 복된 눈과 귀로 변화될 것을 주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아멘. 본문 3절과 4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그는 또 화목제의 제물 중에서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지니 곧 내장에 덮인 기름과 내장에 붙은 모든 기름과 두 콩팥과 그 위에 기름 곧 허리 쪽에 있는 것과 간에 덮인 꺼풀을 콩팥과 함께 떼어낼 것이요.
아멘. 본문 말씀에 나오는 기름, 내장, 콩팥, 간은 소와 양과 염소에서 하나님께 드릴 부분입니다. 기름은 고대부터 현재 중앙아시아의 문화를 보시면 제물 중 기름진 부분이 가장 귀하고 풍요로운 부분이라 여겨졌습니다. 또한 내장, 콩팥, 간은 배 안에 있는 것들로 고대 이스라엘 민족은 감정이 나오는 곳이 내장이라고 여겼습니다. 이를 해석해 본다면 기름은 우리에게 가장 귀한 것을 주님께 먼저 떼어놓아야 한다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고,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한다 말하며 내가 나의 귀한 것을 먼저 챙긴다면 하나님은 이 귀한 것을 사용하셔서 우리를 시험에 빠지게 하실 것입니다. 또한 내장이 의미하는 혼적인 부분, 감정적인 부분을 통해 기름을 먼저 챙기려는 인간의 교만함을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나에게 가장 좋은 것, 다르게 말한다면 내가 가장 애정을 쏟는 것입니다. 애정은 감정의 한 부분입니다. 혼을 다스릴 수 없다면 나의 기름, 내가 가장 귀하게 여기는 것을 하나님께 드리지 못할 것입니다. 혼에 대한 문제를 인간의 창조주이신 하나님이 먼저 아시기에 화목 제물에 대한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하늘마음 성도님들의 삶 속에서 내가 가장 귀하게 여기고 내 감정을 다 쏟아 지키고자 하는 것이 있을 것입니다. 내가 귀하게 여기는 것, 내가 지키고자 한 것을 바라볼 때 성령 하나님이 나의 교만함을 직면시켜 주시는 은혜가 있을 것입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마태복음 6장 33절에 예수님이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성도의 행동과 마음의 깊은 곳까지 감찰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나의 손으로 귀하게 여긴 것, 그것이 무엇인지 다른 사람들은 알 수 없어도 오직 하나님만은 아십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 하나님보다 나의 귀한 것을 지키려는 모든 감정과 나의 귀한 모든 것을 하나님께 내어놓고 먼저 그의 나라를, 그의 의를 구하는 하늘마음 성도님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모든 성도와 화목한 자리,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지 않는 자리로 우리가 나오길 원하셨습니다. 하지만 모든 인간이 죄인이기에 하나님과 화목한 자리로 나아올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은 이를 아시고 오늘 말씀을 통해 섬세하게 화목제의 방법을 설명해 주신 것입니다. 듣고 가만히 서서 하나님의 오묘한 일을 깨달으라. 욥기 37장 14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 앞에 섬세하신 하나님의 일하심 앞에 정렬되어 하나님과 화목한 자로 하늘에서 부어지는 화목의 기름 부으심을 부르심의 자리에서 가만히 서서 하나님의 오묘한 일을 깨닫는 하늘마음 성도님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하나님께 바쳤을 때 아브라함만 하나님과의 관계가 두터워진 것이 아닌 이삭도 우물을 뚫어내는 자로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리로 올라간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나의 대한민국이라, 나의 나라라 여기고 귀한 것이라 말하는 감정에 묶여 있다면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쳤던 것처럼 하나님께 나의 감정을 풀고 드리길 원합니다. 그래야 하나님은 생명의 우물을 뚫어내는 마지막 때 선교에 대한 선교의 대국 대한민국으로 세우실 것입니다. 이미 우리는 마지막 때를 알고 있는 하늘마음교회 성도들입니다. 알 수 없는 미래를 바라보고 사는 자들이 아닌 이미 마지막 재림의 때와 심판의 때를 알고 고대하고 미래를 먼저 보고 있는 자들입니다.
고난이 오면 불로 연단되어 하나님과 화목해질 것이고, 은혜를 주신다면 자발적인 감사로 하나님과 화목해질 것입니다. 마지막을 알기에 우리 하늘마음 성도 모두가 매일의 삶이 화목제로 드려지는 날로 세워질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의 크고 위대하심이 이 땅에 충만함을 찾아낼 수 있는 믿음의 눈과 귀를 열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세상의 환경에 휘둘려 하나님과의 관계가 무너진 성도가 아닌, 어떠한 환경이 닥쳐도 주님의 관계가 더욱 강건해지는 성도들로 세우실 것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주가 원하시는 대로 이 나라, 이 땅을 다스려 주시옵소서. 주님의 선하신 뜻이 이 땅에 일어나게 하시옵소서. 칠흑과 같은 어둠의 때에 마지막 때가 가까워옵니다. 주님의 생명의 빛이 이미 동쪽에서부터 떠오르고 계심에 이 땅의 성도들이 다시 일어날 것입니다. 주여, 주님을 따르는 무리들을 주님만 대장 삼은 군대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주여, 주님의 때에 속히 일하시옵소서. 모든 어둠을 물리치고 사망을 무력하게 하신 주님의 영광의 빛을 속히 보여주시옵소서. 주님이 모든 성도들의 삶에 생명의 빛을 비추사 어둠의 모든 권세가 무력화될 것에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에서 받은 마음과 오늘 있을 수요 중보 기도 예배를 위해 같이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아픈 지체들과 아픈 나라를 위해 주여 외치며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 주여. 주 뜻 안에 더 갈 수 있게 하시고 한숨이 찍지라도 주의 빛이 더 강력하게 비춰지게 하시옵소서. 이런 선포를 한 자들 이 모두 일어나게 하시고 더 깨어나게 하시옵소서.